노후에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지 생각해 보셨나요? 가끔 집을 찾아오는 손주들 용돈도 챙겨주며 사랑하는 배우자와 1년에 한 번쯤 국내든 해외여행도 가고 내가 하고 싶은 취미 생활이나 운동 등도 즐기며 행복하게 사는 노후를 누구나 꿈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은 것이 사실인데요. 먼저 우리가 그나마 평생 부었기 때문에 믿고 있는 국민연금과 약간의 퇴직금이나 퇴직연금이 전부인 경우가 대다수일 겁니다. 물론 살고 있는 집은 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 월평균 수급액이 약 60만 원 정도라고 하니 당연히 이것만으로는 한 달 생활하기는 턱없이 부족할 겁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부족한 노후자금을 만들어 놓아야 조금이라도 돈에 쫓기는 비참한 노후는 피할 수 있습니다. 요즘 뉴스만 보더라도 출생률이 0.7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현재 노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러 명의 자식들이 그래도 용돈도 조금씩 줄 수 있고 몸이 아프다면 돌아가면서 손을 빌릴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는 한 명이 두 명의 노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상황이 펼쳐지는 아찔한 시대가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상황을 잘 인지하고 미리미리 준비해서 자식들에게 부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나이 들어도 자식을 경제적으로 도와주어야 하는 최악의 상황도 맞닥뜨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한마디로 이제 우리는 자신의 노후는 자신이 오롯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에 꼭 버려야 행복한 네 가지에 대해서 내용 준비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행복한 노후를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자식이 내 노후를 책임져 주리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자식에게 주고 또 주어도 아깝지 않은 것은 누구나 다 그럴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부모님들의 자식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다 주어도 늘 부족하고 미안한 것이 부모 마음이겠지요. 그러나 잘 생각해 보세요. 자식을 왜 낳았나요? 분명히 사랑하려고 낳았을 겁니다. 그러니 키울 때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고 생각하면 바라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바라는 만큼 주지 않는다면 아무리 부모 자식 관계라지만 서운하기도 하고 괘씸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니 자식을 낳아서 건강하게 잘 커준 것만으로 나의 할 일은 다 마쳤다. 그러니 감사하다는 마음만 내고 바라는 마음을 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는 마음이 생기면 결국 사랑하는 자식과 관계만 더 어색해지고 멀어질 뿐입니다. 그러니 나의 노후에 쓸 자금까지 모두 다 자식 교육비나 결혼자금, 집을 사준다거나 하는 곳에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식이야 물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고 너무 사랑스럽고 모든 걸 주어도 아깝지 않은 존재이지만 그것과 나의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분명 칼같이 구분해야 합니다. 나의 노후가 행복해야 자식과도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자식에게 다 퍼주고 노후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자식에게도 안타깝지만 부담스러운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냉정하게 딱 끊고 내가 줄 수 있는 형편만큼만 주고 나머지는 나의 노후를 준비하는데 꼭 저축해야 합니다. 이제는 자식에게 죽을 때까지 평생 희생만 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자식도 부모도 모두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행복도 늘 우리 곁에 있지만 쟁취하고 선택하는 사람에게만 행복도 주어지는 법입니다. 그러니 성인이 될 때까지 잘 키웠으면 부모 노릇은 충분히 잘하셨으니 이제 끝내고 마지막까지 내 곁을 지켜줄 부부만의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셔야 합니다. 둘째, 자녀가 부모의 재산에 대한 기대를 버리게 해야 합니다. 재산이 있는 부모가 자식에게 죽게 되는 세 가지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손 벌리는 자녀를 외면하면 맞아 죽고, 찔끔찔끔 주다가는 시달려 죽고, 모든 걸 내어 주다가는 굶어 죽는다고 합니다. 우스갯소리처럼 들리시겠지만 이런 비극을 피하시려면 일찌감치 자식들에게 선언을 꼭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너희를 다 키웠으니 앞으로는 너희의 삶은 너희가 알아서 살아야 한다고 말이죠. 이것은 재산이 많고 적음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모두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물려줄 재산도 없고 달랑 집 한 채밖에 없으니 그런 건 필요 없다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꼭 재산이 많아서만 갈등이나 싸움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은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심하게는 장례식을 치르고 들어온 부조금을 어떻게 나누느냐 하는 것으로도 형제끼리 싸운다고 하잖아요. 그래도 자식인데 자식이 힘들다는데 어떻게 모른 척 하겠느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것이 사랑이라고 믿어온 세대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시대가 변하면 사랑의 개념도 바뀌어야 합니다. 무조건 다 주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자식들 스스로 정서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모든 면에서 완전히 독립할 수 있도록 키우는 것이 지금의 사랑입니다. 자녀를 마지막까지 물심양면 도우려 한다면 받는 자식들은 고마워하기는커녕 당연하게 받게 되고 독립적인 성인으로 살아가는데 독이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식에게 모든 걸 주다가 더 이상 도와줄 돈도 없고 건강까지 잃었을 때 자식이 그동안 감사했다며 제가 어머니 모실게요, 아버지 모실게요 하는 자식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러다 자식이 나이든 부모를 부담스러워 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 배신감이 몰려오고 자신의 삶이 너무 초라해지고 비참한 말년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식이 절대 부모 마음, 부모의 사랑 다 알지 못하고 다 갚지도 못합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해서 모든 걸 주었지만 돈 잃고 건강까지 잃으면 그때 가서야 서로 원망하고 미워하는 마음까지 생긴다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분명 처음엔 사랑이었는데 결국 남는 것은 후회와 원망뿐인 인생이라면 너무 비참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은 냉정해 보일 수 있겠지만 다 큰 자식이라면 냉정하게 지원을 끊고 자신만의 노후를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이 자식과 마지막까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그것이 자식 사랑하는 길이고 나 자신도 사랑하는 길입니다. 셋째, 집을 자식에게 물려주겠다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주변에 자식에게 돈 주지 말고 자신을 위해 다 쓰고 돌아가세요 라고 하면 집은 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의 내 집 사랑이 도가 지나칠 정도입니다. 길어진 노후에 부족해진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집을 맡기고 연금으로 받아 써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너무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또는 자식에게 이 집 하나는 물려줘야 하는데 하는 미련을 남기지 마세요. 이런 경우에 절대 자식에게 물어보거나 의논할 필요 없습니다. 가끔 뉴스에 자식들이 반대해서 주택연금 가입하는 걸 못한다고 하시는 노인분들이 나오는데요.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왜 자신들이 평생 노력해서 모아놓은 재산인데 다 큰 자식들 눈치를 봐야 하는지 말입니다. 전혀 그러실 필요 없이 당당하게 내 돈 내가 다 쓰고 죽겠다고 생각하면 훨씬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많이 약해지는 노후에 그런 것까지 신경 쓰다 보면 더 빨리 늙게 되거나 몸도 마음도 병들게 됩니다. 물론 재산을 마음대로 다 쓰라는 것이 아니라 매월 연금으로 받게 되는 돈이 넉넉하다면 적절한 소비 생활을 할 수 있고 자식들에게 기대지 않아도 되니 더 당당하게 마음 편히 생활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오래 살 수 있을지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전보다 노후가 더 길어질 확률이 높은 건 많은 사실입니다. 그러니 설마 노후에 몸만 건강하면 무슨 일이라도 하겠지. 설마 산 입에 거미줄 치겠어 라는 식의 막연한 낙관은 피하셔야 합니다. 아직 은퇴가 꽤 남은 분들이라면 더욱 좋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지금입니다. 지금부터 배우자와 함께 의논하셔서 장기적인 노후 플랜을 짜셔야 하고 실행에 옮기셔야 합니다. 근데 나는 벌써 은퇴도 했고 노후 자금도 부족한데 어떡하냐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이라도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한 달 생활비를 고정지출과 변동지출을 잘 생각해 보시고 수입과 지출 계획을 잘 짜셔서 부족한 부분은 작은 소일거리라도 하실 수 있다면 하시고 그것도 여의치 않다면 집을 줄여 나가시거나 주택연금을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넷째, 쓸데없는 욕심과 집착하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이 들어가는 것을 막연하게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기까지 합니다. 노후의 돈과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크겠지만 더 이상 발전하지 않고 할 일도 없어지고 만나는 사람까지 줄어드는 것에 있어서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노후의 시간이 막연히 두려운 시간일까요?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정말 그럴 수도 있지만 노후가 더 편안하고 즐겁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제 힘들게 하루 종일 직장에 매어 있지 않아도 되고 상사 눈치 볼 것 없고 힘들게 자식 키우지 않아도 되니 더 자유롭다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 노후의 시기는 자신에게 주어진 평생의 시간 중 일부분일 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노후를 행복하게 보낼 수도 두렵고 불안해하며 힘든 시간으로 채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젊었을 때 인생의 모든 풍파와 온갖 소용돌이를 겪고 나면 이제 웬만한 일에는 호들갑을 떨지 않아도 되고 크게 놀라거나 남의 솔깃한 말에도 휩쓸리지 않는 마음의 중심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욕심을 부리고 내가 더 많이 누리지 못하는 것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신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분란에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나이 들수록 나이값을 좀 하고 살아야 합니다. 어른이면 어른다워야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않고 나도 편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야 어른으로서 존경받는 삶을 살다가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나이만 많다고 당연하게 대접만 받으려고 앉아 있다면 그 누구도 대접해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나이 들면 다른 사람이나 세상 또는 외부에서 주는 인정을 갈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외부에서 주는 인정만으로는 절대 충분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니 남이 주는 인정에 목매지 마시고 지금껏 열심히 살아온 스스로에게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 안에서 나를 사랑하고 아껴주고 인정해줄 때 충분히 만족할 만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최고의 칭찬은 남에게서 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는 스스로의 칭찬입니다. 내가 지금껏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지, 왜 고마워하지 않지라고 생각한다면 나이 들어 자신이 비참해질 뿐입니다. 그럴 때 꼭 기억하세요. 자신을 제일 잘 알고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것도 자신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자신의 수고는 자신이 제일 잘 아는 법이잖아요. 그러니 하루에 한 가지씩 스스로를 칭찬해보세요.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 산책을 했으니 자기 몸을 아껴준 나에게 칭찬할 수 있고, 가끔은 바쁜 아내를 위해 설거지한 자신을 칭찬할 수 있고, 지나가다 마주친 이웃에게 웃으며 인사한 나 자신에게 칭찬할 수 있고, 오늘 하루도 나를 데리고 다녀주느라 고생해준 나의 건강한 다리에게도 감사하고 칭찬할 수 있고, 칭찬과 감사는 끊임없이 할 수 있는 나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루하루 칭찬과 감사가 넘치는 삶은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껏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너무 바빠서 주변을 돌보지 못했다면 지금 이 시기가 후회를 줄일 수 있는 값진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로지 자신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들을 헛되이 흘려보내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소중하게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여생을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